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강원도 어, 백담사입니다. 백담사라 하면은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. 그때 전두환 전 대통령께서 오랫동안 여기에 어, 생활하신 그런 요, 요 자리로서 사실 백담사라는 이 절이 별로 대중들한테 알려지지를 않았었는데 전두환 전 대통령이 여기에 기양살이 하면서 백담사라 군 요 절이 유명해, 유명해졌습니다. 어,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지금 입구에서 주차장에서 버스로, 개인 승용차로서는 올 수도 없고, 어, 버스로 한 십오 분 정도를 산길을 어, 올라와야 됩니다. 여기 내려가는 시간이 지금 막차가 다섯 시고 저희는 네 시에 지금 현재 차를 타시니 조금 있으면은 바로 다섯 시 차를 타고 내려가야만이 되지, 그렇지 않으면은 주차장까지 걸어가는데 한 두 시간, 한 시간 반, 두 시간 지금 현재 걸린다고 합니다. 평소에 저기 백담사, 백담사에서 한번, 어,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한번 강원도 오는 거리 길이 있어 가지고 한번 시간을 내봤습니다. 지금 현재 흐르는 강물은, 아니, 그 강물을 봐서 시내는 계곡물은 너무나도 지금 맑고 지금 현재, 어, 깨끗합니다. 저, 여, 여 보면은 돌탑을 많이 쌓아 올렸는데 누가 개인이, 어, 소원을 빌기 위해서 아마 탑을 쌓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, 어, 금강문이고 지금 입구에 다리를 건너면 금강문이 있으며 양쪽에는 또 사천왕이 또 계십니다. 여기 금강문을 거쳐 가지고 들어오니까 요 백담사라고 지금 이제 저기 저 백담사, 어, 백담사, 백담사에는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기에 바로, 음, 극락보전이라고 있으며 또 여러 지금 현재 많은, 어, 일단은, 어, 집을 볼 수, 이 집을 해야 될, 될 것인가, 또, 야, 이게 많은 요 지금 현재 집을 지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뭐 기념품 파는 곳이고, 기와가 옛날 좀 있는 그의 모습을 지금 이제 보이며, 일단은 극락보전에 한번 가, 가보겠습니다. 이게 하나의 그 이제 대웅전 같은데, 여기는 종무사고, 사실적으로 전두환 전 대통령이 여기 묵었던 요 자리가 어딘가를 물어보니 철거 협조가 없다고 말씀하시고, 사실적으로 좀 안내하는 사람이 투박합니다. 어느 뭐 그, 그걸 자리를 알고 싶어서 그런 거지 어떤 물품을 보고 싶어서 한 건 아닌데, 일단은 여기를 한번 봅시다. 예, 극락보전 대웅전 택이죠. 이게 어, 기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오케이. 앞으로 음, 백담사가 상당하게 또 발전이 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인가를 이게 기가 있어야 되는데, 여기는 기운이 없습니다. 사실적으로 그 전 대통령께서 여기서 생활을 하셨다 안 하셨다면은 음, 이 백담사가 우리 기에 사실적으로 멀어져 있을 것인데, 그분에 의해 가지고 이 백담사가 상당하게 유명해졌습니다. 아, 여기도 보면은 사실적으로 이런 자리는 지금 현재 기운이 없으면 이쪽으로 한번 봅시다. 예. 두루두루 지금 현재 해가 다 지고 가고 있는데 날씨가 상당하게 좀 쌀쌀합니다. 아마 우리 경상도 지방하고 여기는 좀 차이점이 많을 것으로 보이며, 음, 예상외로 여기는 좀, 음, 기운이 좀 많이 짭니다. 여기서 사실 다녀본 게네 별로 잡히지를 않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아마 스님들, 어, 거기에 선방, 선방인가를 싶은데, 이곳은 스님들이 수행하는 곳으로 일반인의 출입을 금한다고를 되어 있습니다. 또 여기도 보면은 기운이 없으며, 하, 한번 또 둘러보겠습니다. 아, 요 백담사는 총 일곱 번의, 일곱 번의 이게 화재가 나가지고 소실되었다고 지금 현재 기록에 나와 있으며, 음, 강원도 인제군 북면이죠. 이게 진덕여왕 육백사십칠 년에 자장율사가 이게 창건한 요 백담사로서 천, 어, 천사백삼십이 년도에 네 번째 또 화재 총 일곱 번의 화재로 의해 가지고, 어, 천칠백팔십칠 년도 종조 칠 년 절 이름을 백담사로 아마 그 바꿨다고 지금 이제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특히, 특히 여기에 아름다운 절경과 또한, 음, 맑은 공기와 또 한번 골짝 굽이굽이를 찾아온 그 마음으로 오는 것이지, 사실 절에는 지금 현재 기운이 전혀 잡히지를 않습니다. 어딘가가 또 다녀보면 잡힐 곳이 있을 것이지만 법당, 즉 대웅전, 극락보전이, 어, 기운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사실적으로 기운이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전국으로 절을 다니다 보면은 신도의 그 비례, 비례가 그 신도의 비례를 보면은 그 명당 자리인가 아닌가, 넓으냐 좁으냐에 따라서 신도가 그 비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어떤 뭐, 어, 사실은 개인 집이 살, 개인, 개인이 사, 산다면은, 어, 좀 이제 양택지로서는 저희 볼 때는 적합한 자리가 아니라고 보이, 보여집니다. 그러나 요 절은, 어, 경관 또 유원지 관광지를 의해 가지고 지금 이제, 어, 많은 사람들이 왕래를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아, 뒤에는, 음, 산이 있고 이제 앞에는 물이 있으니 배산 임수로서는 요 풍수적으로는 맞을랑가는 모르겠는데, 여기는 아마 지금 다녀본 게 특별한 명당이 잡히는 곳은 아닙니다.
여기는 강원도 이제 어, 백담사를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. 여기 명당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한 번은 구경할 만하니 어, 한번 와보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